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보시는 것처럼 다음과 같은 파트 모델링을 하면서 솔리드웍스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솔리드웍스를 크신 다음에 백지장을 선택합니다. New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파트를 선택하신 다음에 오케이 선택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제 우리가 스케치를 할 거니까 스케치 피처 탭 옆에 있는 스케치 탭을 선택하신 다음에 스케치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평면에다 그릴 거냐 이거거든요. 프론트 평면에 저는 그리겠습니다. 선택하신 다음에 어 이제 그려야 되는데 도면이 쓰이죠. 도면 이렇게 합니다. 가로가 구십, 세로가 오십육. 음, 이제 치수를 더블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는 톱니 버튼키 누르시고 두, 두, 문서 속성 가신 다음에 유닛 단위 가신 다음에 지금 미터로 되는데 밀리미터로 바꾸고 오케이 눌러주신 다음에 합니다. 네, 직사각형 클릭하시고 이렇게 직사각형을 그냥 한번 그려주시고 어, 체크 버튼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Smart dimension, 이렇게 아이콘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한글 언어팩, 그러니까 이게 영어로 이제 솔리드웍스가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으면 이제 뭐 독일어, 일본어, 중국어, 뭐 한국어 뭐 다 언어를 이렇게 언어팩을 이렇게 뒤집어 씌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콘 위치랑 아이콘 모양은 다 똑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너무 이게 그리고 무슨 영어 책 읽는 것도 아니고 뭐 스마트, 스마트하다 뭐 다 쉬운 단어들이잖아요. 뭐 그러니까 쉽게 가도록 합시다. Smart dimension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요거 클릭하고 요거 클릭. 치수가 몇이었나요? 구십이네요. 구십과 오십육. 오케이. 구십 하고 요거 클릭하시고 오십육 이렇게 선택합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옆에 이렇게 동그란 게 나왔죠. 이렇게 요게 음 호를 이렇게 그려주도록 합시다. 호 아니면 원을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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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요쪽 점과 요쪽 점, 그리고 여기 중점 있죠. 여기 중점이 이 변에 딱 만나도록 음, 음, 음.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체크 마크, 그 다음에 Smart Dimension 클릭하신 다음에 이게 알 이십팔입니다. 알 이십팔, 음, 이십, 여기가 R은 이제 R이 그 radius 뜻이잖아요. 반지름이고, 요거는 이제 지름이잖아요. 이십팔 곱하기 이 하면 오십육이죠. 네, 똑같은 겁니다. 이십팔. 네, 그리고 이렇게 요 이제 요거를 지워줘야 돼요. 요 지워주려면 Trim Entities라고, Entities라고 요 가위 있잖아요. 가위 아이콘을 클릭하신 다음에 마우스로 이렇게 샥 하면 어, 요 오른쪽 우측 변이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체크 버튼을 누르시고 하면 이렇게 됐거든요. 평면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거를 두께를 줘야 되잖아요. 두께를 주기, 주기 위해서는 Features 제일 첫 번째 탭을 가신 다음에 Extrude Boss Base를 클릭하십니다. 요게 돌출하는 거라서 튀어나오게 이렇게 입체 그겁니다. 파란색 정사각형 보이죠? 튀어나오게 이렇게 하는 건데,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두께를 얼마 주겠냐 여기 물어보는 라인이 여기 있어요. 두께는 음, 두께가 이십사 밀리미터네요. 이십사를 이십사를 클릭하시고 체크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두께가 두툼하게 생겼어요. 이제는 음, 요거를 한번 파볼까요? 요거 요걸 하려고 그러면 이제 이쪽 면에 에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요 면에서 접근을 해야 한다, 요 말이죠. 요거를 좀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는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고 요거를 딱 클릭하시면 이렇게 딱 정렬이 돼서 예, 눈앞에 대기를 딱 하고 있죠. 이제 스케치 탭을 누르신 다음에 스케치 요거 누르시고 요 면을 스케치하겠다 해서 요걸 선택합니다. 어, 그 다음에 요 호 보이시죠? 네. 우선 센터 라인을 이렇게 뭐 이렇게 예, 그리도록 합시다. 음. 그다음에 Smart Dimension 그래서 여기에서 요 거리가 얼마인지 봅시다. 이게 중, 중앙에 위치하게 하, 하려고 하거든요. 여기가 음, 어, 여기가 오십육이네요. 오십육 나누기 이 하면 되겠네요. 오십육 나누기 이. 솔리드웍스가 이런 나누기도 됩니다. 오십육 나누기 하면 이십팔이 되고요. 딱 가운데에 있습니다. 이제 가운데 해가서 맞춘 상태에서 요 홀을 클릭하십니다. 요렇게 클릭이 안 됐었군요. 네, 이렇게 클릭해서 어, 잠깐만요. 너무 정확하게 갔네요. 이거 다시 한번 클릭해서 막 요렇게 그랬다고 칩시다. 이렇게. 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오케이. 이제 요 호, 호가 이 반원도, 반원이 이렇게 딱 중점에 가게 하기 위해서는 맞춰야겠죠. 마우스 휠 버튼에서 확대를 해가지고요. Smart dimension 해서 요, 요, 어, 요거랑 요 사이가 Smart dimension이 요거랑 네, 이렇게 해서 영 점 삼 거리인데 요걸 영으로 해줘야죠. 영으로 하면 반원이 가운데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오케이 눌러주시고, 요 이제 그 센터 라인 필요 없어졌으니까 센터 라인은 delete 버튼으로 지워주고요. 네, 그리고 이거 반원, 반원이 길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원은 어, 오십육이네요. 아, 오십육이 아니라 삼십이네요. 삼십이니까 삼십이 나누기 이가 되는지 봅시다. 네, 삼십이 나누기 이예요. 네, 그래서 알 십육, 반지름 십육, 지름은 삼십이가 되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네, 직선 요거를 선택하신 다음에 요거를 다, 어, 피, 그린 걸 다 닫아줘야 돼요. 그래서 마운 이렇게 해서 탁 닫아줘 가지고 면을 만들어 줘야 돼요. 면, 면적을 만들어 줘야 돼요. 면적을 이렇게 해서 체크.
이렇게 됐죠. 요거를 이제 마찬가지로 피처 가신 다음에 요걸 가시고, 아, 요번에는 컷을 사용하겠습니다. Extruded cut, 자르는 거를 돌출하면서 자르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자를까요? 예, 요 길이가 사십이네요. 사십만큼 컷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밀리미터 사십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어졌죠? 그 다음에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굉장히 비슷해졌죠? 이제, 이제 원기둥을 이렇게 올리도록 합시다. 원기둥을 갑니다. 스케치 눌러주시고, 스케치 눌러주시고, 요면을 하겠다 해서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게 딱 보기 좋게 정렬을 해주시고, 좌우 정렬 딱 합니다. 네, 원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딱 이렇게 딱 하면 솔리드웍스가 똑똑해가지고 그 뭐냐 원점을 딱 잡아줘요. 여기 딱 여기 딱 가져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엣지 부분까지 탁 해줍니다. 그럼 뭐 치수 주고 말고도 없죠. 이게 딱 알아서 이게 딱 원점 잡아주고 엣지까지 딱 해주니까. 그래서 체크 버튼 해주고요. 이렇게 됐죠. 이제 이 정도 했으면 딱 감이 오시죠. 이제 또 extrude 눌러야 된다. 돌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어, 올려줄까요? 에, 그러니까 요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오십칠 빼기 이십사 하면 되겠죠? 음. 오십칠 빼기 이십사, 삼십삼 밀리미터가 돼요. 체크 딱 하면 이렇게 한번 좌우 정렬 한번 다시 해볼까요? 스페이스바 해서 탁, 어, 이렇게 됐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공유 이런 거는 큰 도움이 되니, 어, 선택사항으로 하시고 싶은 점은 많은, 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